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분명히 똑같이 화장했는데 왜 20대랑 느낌이 다르지? 이상하게 화장만 하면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비싼 파운데이션으로 바꿔봐도 뭔가 촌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피부 문제가 아니었어요. 진짜 원인은 따로 있었어요. 뭐냐면 바로 색조 조합이에요. 우리가 예전에 즐겨 바르던 그 쨍한 코랄, 형광등 탁 켜주는 핫핑크 있잖아요. 그게 이제는 우리 얼굴에서 동동 뜨면서 오히려 단점을 부각시키는 주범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정답은 바로 미지근 립과 누디 색조의 조합이에요. 이게 바로 30대부터 우리를 갑자기 분위기 있고 엄청 세련돼 보이게 만드는 비밀의 치트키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진짜 세련돼 보이는지 하나씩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20대 때 하던 색조 방식은 보통 이랬잖아요. 눈은 최소한으로 하고 블러셔는 거의 티 안 나게 립 하나로 전체 분위기를 뿅 살리는 방식이었죠. 그때는 사실 이렇게 해도 피부가 탱글하고 얼굴 톤이 균일하니까 색이 조금 강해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렸어요. 근데 30대 넘어가면서부터는 상황이 달라져요. 강한 컬러 하나만 딱 들어가면 그 주변에 있는 작은 결이나 잔주름, 톤 차이가 훨씬 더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화장을 했는데도 더 피곤해 보이고 뭔가 색이 따로 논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색조 분배를 다시 설계하는 것이에요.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이제는 색을 한 군데만 강하게 넣는 방식이 아니라 눈, 볼, 입에 비슷한 톤을 얇게 고르게 나눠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 얼굴 전체가 하나의 분위기로 연결되면서 훨씬 고급스럽고 힘 뺀 꾸안꾸 느낌이 나요. 쉽게 말하면요. 이전에는 립이 10이고 나머지가 0이었다면 이제는 립 5, 볼 3, 눈 2 느낌으로 색을 나눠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훨씬 편안해 보이면서도 세련된 인상이 딱 잡혀요. 여기서 엄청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블러셔를 작게 콩 찍어서 바르면 오히려 얼굴이 분절돼 보이고 부자연스러워요. 근데 요즘 30대, 40대 연예인들이 다들 하는 방식은 뭐냐면 광대 중심의 넓은 영역을 아주 얇게 채우는 방식이에요. 컬러도 당연히 과한 코랄이나 핫핑크 말고 피부톤 안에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미지근한 누드 계열이 훨씬 예뻐요. 이렇게 넓고 은은하게 블러셔를 깔아주면 중안부가 살짝 올라가 보이면서 얼굴 전체가 훨씬 정리된 느낌을 줘요. 애교살도 예전처럼 뿅 하고 밝게 띄우는 방식 말고 미지근한 음영, 잔잔한 펄 조합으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눈이 자연스럽게 또렷해 보이고 과하게 자기적인 느낌이 안 나고 전체 색조톤과 조화를 이루게 돼요. 눈 앞머리도 마찬가지예요. 완전 밝게 꽉 채워 넣는 게 아니라 조금 띄어서 은은하게 빛만 주는 느낌으로 발라줘야 돼요. 그러면 눈이 가로로 길어 보이고 콧대 음영도 자연스럽게 연결돼서 얼굴이 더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제 립은 나 여기 있어요 하는 레드나 핫핑크보다는 은은하게 분위기를 잡아주는 미지근 립이 훨씬 잘 어울려요. 오버립도 아주 중요해요. 입술 전체를 막 크게 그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본인 입술에서 부족해 보이는 곳만 자연스럽게 살짝 채워주는 거예요. 립 경계를 손가락으로 톡톡 블러 처리해주면 입술이 훨씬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표현되고 얼굴 전체의 색조가 자연스럽게 하나로 합쳐지는 느낌이 돼요. 세 가지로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문제는 피부가 아니라 색조 조합이었다. 두 번째는 30대 이후에는 쨍한 포인트 컬러보다는 미지근 누디톤이 훨씬 잘 어울린다. 세 번째는 눈, 볼, 입의 색을 골고루 나누는 게 고급스러움을 만드는 핵심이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메이크업을 조금만 바꿔보면 진짜 얼굴 인상이 확 달라져요. 요즘 분위기가 좀 달라졌다. 이런 얘기 100% 듣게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에서 추천했던 제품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둘게요.